안녕하십니까. 해피칠백 평창 군정방송입니다. 평창군의 월정사 전나무 숲길은 치유와 명상의 숲으로 한국관광공사에서 추천하는 한국관광 백선에 포함될 정도로 인기가 많은 곳인데요. 지금 한국관광공사에서 백선의 관광지 가운데 최고의 관광지를 찾는 이벤트를 펼치고 있습니다. 평창의 대표인 전나무 숲길을 최고의 관광지로 만들기 위해 우리 군민들의 소중한 한 표 전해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해피칠백 평창 군정방송 첫 소식입니다. 평창군과 강원도가 지역의 이미지 향상과 도시의 랜드마크를 조성하기 위해 무지개마을 프로그램을 추진합니다. 배우 김영호를 포함한 열 명의 연예인들이 지난 삼십 일 평창을 방문해 평창읍 터미널 삼거리 정자 주변에 벽화를 그려넣는 작업을 벌였습니다. 이번 벽화 그리기 행사는 무지개마을 프로그램의 일환으로 지역 이미지 홍보를 위해 인기 연예인들을 캐스팅해 지역을 단장, 도시를 이미지화하는 과정을 촬영 방송, 관광 상품화하는 사업입니다. 평창군은 벽화로 꾸며진 천변리 주민쉼터를 새롭게 정비해 주민들과 관광객들의 휴식 공간으로 조성할 계획입니다. 제이십 회 세계장애인의 날을 맞아 열린 전국장애인 합창대회가 평창 알펜시아 리조트에서 열렸습니다. 사단법인 국제장애인 문화교류협회가 주관한 이번 대회에는 전국에서 모인 장애인 합창단 열여섯 개 팀 천이백여 명이 참가해 지정곡과 자유곡 각각 한 곡씩 선보이며 기량을 겨뤘습니다. 평창군에서는 관내 장애인들로 구성된 해피칠백 합창단이 참여, 아리랑과 훨훨 날아요 등의 곡을 선보이며 비전상을 차지했습니다. 이번 장애인 합창단들의 무대는 경쟁에서 벗어나 문화예술을 향유하는 데 신체적 어려움을 극복하고 아름다운 화음을 만들어내 장애인과 비장애인에게 희망을 전해주는 자리로 마련됐습니다. 평창 지역 결혼 이민자들로 구성된 음식 자조 모임 요리쿡 조리쿡이 다문화 음식평가회를 열었습니다. 요리쿡 조리쿡이 지난 삼십 일 사업을 마무리하면서 다문화 가족과 유관기관 관계자들에게 그동안 연구한 음식을 선보이기 위한 자리를 마련했습니다. 필리핀과 베트남 등 사 개국의 결혼 이민자들로 구성된 요리쿡 조리쿡은 자국의 음식을 요리하면서 음식을 통해 자국의 그리움을 달래기 위해 만들어졌습니다. 평창 지역 노인들의 배움터가 되고 있는 평창중앙노인대학 제십 기 졸업식이 열렸습니다. 지난 오일 평창중앙교회에서 열린 졸업식에는 평창 지역 기관단체장들과 졸업생 마흔여덟 명이 참석해 일 년 동안의 일정을 회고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평창중앙노인대학은 지난 이천이 년부터 노인들의 건강한 노년 생활과 즐거운 여가 생활을 목표로 매년 수강생을 모집해 각종 봉사활동과 교육활동을 펼치고 있습니다.
올 한 해 평창교육 성과를 총정리하는 평창교육 성과보고회가 열렸다고 합니다. 조용한 분위기가 아닌 축제 형식으로 진행돼 큰 호응을 얻었다고 하는데요. 강민지 리포터가 다녀왔습니다.
지난 오일 평창문화예술회관 대공연장, 봉평중학교 학생들이 크리스마스 캐럴을 핸드벨로 연주하고 있습니다. 은은한 선율을 조화롭게 연주하기 위한 학생들의 표정이 사뭇 진지합니다. 평창교육지원청 성과보고회에 앞서 한 해 동안 특별활동을 통해 연습한 학생들의 연주를 선보이는 자리가 마련됐습니다. 이어진 대화초등학교의 리코더 공연과 안미초등학교의 안미뜰 밴드의 공연도 참석자들의 큰 호응을 얻었습니다. 교육공동체인 학교 구성원과 학부모, 사회 구성원이 함께하는 평창 교육을 만들어가자는 취지에 맞게 평창 지역 각계각층의 주민들이 자리를 함께했습니다. 공연 후 본격적으로 열린 성과보고회에서는 한 해 동안 평창교육지원청이 이룬 성과를 보고하는 시간이 마련됐습니다.
교육 공동체들과 우리 평창 교육이 일 년 동안 어떤 일을 했는가를 홍보하는 것도 되고요. 또 그걸 통해서 평창 교육의 시책을 알고 우리 그 공동체들이 동참하는 의식도 높이고.
특히 올해에는 체육과 과학 분야에서 평창이 큰 두각을 나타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평, 평창군정을 앞에서 어, 이끌고 계시면서 박수를 맨 끝에 가가지고 한 번.
이천십이 년 강원도 소년체육대회에서 종합 우승을 차지한 데 이어 강원학생 역전마라톤 대회에서도 종합 우승을 차지하는 쾌거를 이뤘습니다. 또 강원도 학생 과학발명품 경진대회와 청소년 창의력 경진대회에서도 수상을 하는 영광을 얻었습니다. 평창군의 교육경비를 지원받아 실시한 성과 발표와 함께 방과 후 교실활동과 외국어 연수 프로그램에 대한 성과 발표도 이어졌습니다. 학생과 교사 그리고 지역 주민들이 함께 이천십이 년 평창교육에 대해 되돌아보는 시간이 마련됐습니다. 해피칠백 강민지입니다.
예전 강원도에는 호랑이가 많았다고 하는데요. 비록 호랑이는 사라졌지만 호랑이가 울었다는 전설이 이어지고 있는 곳이 있다고 합니다. 이번 주 동네방네 진부면 호명리에 다녀왔습니다. 호랑이를 닮은 언덕이 마을의 입구를 지키고 있는 이 마을, 진부면 호명리입니다. 호명리는 호랑이 호의 울명, 즉 호랑이가 울었다는 전설에 따라 이름이 호명리로 지어졌다고 하는데요. 이런 이야기를 바탕으로 마을을 특화해 올해 평창군에서 선정하는 참살기 좋은 마을에 선정됐다고 합니다. 마을 입구에는 호랑이를 테마로 한 소공원도 만들어 지나가는 관광객들의 눈길을 끌고 있습니다. 어디선가 향긋한 꽃내음이 나는 것 같은데요. 추운 겨울임에도 불구하고 카라꽃이 한창인 카라 농장입니다. 흔히 보던 흰색 카라가 아닌 노란빛, 검은빛의 카라인데요. 우리나라에서뿐만 아니라 외국에서도 인기가 좋아 대부분이 수출된다고 합니다.
지금 이 마을에서는 터널 공사가 한창인데요. 원주 강릉 간 복선전철이 호명리를 통과한다고 합니다. 인근 마을에 진부역도 들어선다고 하니까요. 전철이 완공되면 호명리를 찾는 관광객들의 발걸음이 더 늘어나겠죠. 호명리에는 신라 경순왕 위패를 모시는 숭인전이 있습니다. 역사적으로도 가치가 높은 곳인데요. 매년 음력 구월이면 평창 향교에서 숭인전을 찾아 제를 지내기도 합니다. 이번 주에는 향긋한 꽃내음과 역사적 발자취가 남겨진 이곳 호명리로 떠나보는 건 어떨까요? 겨울 산행 코스로 인기가 높은 계방산 등산로가 십이월부터 전구간 개방됐습니다. 평창군은 십일월 한 달 적설량이 늘어 산불 발생 위험성이 낮아짐에 따라 입산 통제 기간 종료를 보름 앞당겨 등산객들을 맞고 있습니다. 평창군이 재난대비 평가에서 강원도 최우수 기관으로 선정된 데 이어 전국 단위 평가에서도 우수기관에 선정됐습니다. 소방방재청이 자치단체의 재난관리 행정 역량을 다각도로 평가한 결과 재난위험 요소를 효율적으로 관리하고 대응한 평창군이 높은 점수를 얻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평창군이 강원도에서 선정한 하천방재 분야 우수기관에 선정됐습니다. 평창군은 올해 송천 생태하천 사업과 진부면 두일리의 교량공사 등 재해위험지구 정비 사업을 효율적으로 진행하고 있어 좋은 평가를 얻었습니다. 위성사진과 지리정보 시스템 등 첨단 장비들이 발달하면서 불법 산림행위 단속에 큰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평창군은 위성지도를 통해 시기별 항공사진 확인으로 벌채와 산지 전용 등의 불법 행위의 증거를 수집하는 데 큰 도움이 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평창군은 앞으로 스마트폰의 위성지도와 지번을 탑재해 현장에 적용, 단속의 효율을 극대화할 계획입니다. 평창군민이 지역사회의 나눔 문화를 확산시키기 위한 희망 이공일삼 나눔 캠페인 성금 모금을 시작했습니다. 기부와 함께 연말 소득공제 혜택도 가능한 성금 모금 행사는 군청 방문 접수와 함께 에이알에스와 금융기관 사랑의 계좌를 이용해 참여할 수 있습니다. 내년 일월까지 이어지는 이번 캠페인을 통해 마련된 기금은 지역사회의 소외된 계층 지원에 활용될 예정입니다. 지난 육 일 평창군청 소회의실에서 평창군 현안 점검회의가 열렸습니다. 이번 회의에서는 정부 합동평가 추진실적 보고와 함께 제십삼 회 평창군정조정위원회가 열려 제이 차 평창군 교통안전계획을 심의했습니다. 평창군이 지난 육 일부터 이틀 동안 이천십이 년 농촌체험관광 경쟁력 강화 교육을 실시했습니다. 관내 농어촌 체험관광 추진마을 주민 팔십여 명을 대상으로 열린 이번 교육에서는 주민 역량 강화와 서비스 마인드 향상을 위한 성공 사례 견학과 강의가 이어졌습니다.
평창군 다문화가족지원센터가 세계인권선언일을 맞아 지난 십 일 평창군 다문화 인권교육을 열었습니다. 여성 결혼 이민자와 지역 주민을 대상으로 열린 이번 강의를 통해 인권의 중요성을 이해하고 결혼 이민자의 자존감과 자신감을 제고하는 계기가 됐습니다. 민주주의의 꽃이라고 할 수 있죠. 대한민국 국민을 대표하는 제십팔 대 대통령을 뽑는 선거가 얼마 남지 않았는데요. 앞으로 오 년 동안의 대한민국의 미래와 희망이 걸린 중요한 선거이니만큼 꼭 투표에 참여해 소중한 한 표 행사해야겠습니다. 햇빛 칠백 평창 군정방송 이번 주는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